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근육을 유지하려면 단백질만 채우면 부족하기 마련입니다. 아미노산 풀을 채워주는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백질 대사의 동적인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에 하루 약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램의 단백질이 합성되고 분해되며 이것을 단백질 전환이라고 합니다. 단백질 전환은 보통 우리가 섭취한 단백질의 총량보다 더 많은 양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삼분의 이 가량이 식이를 통한 단백질 전환, 삼분의 이 가량이 인체 내 체단백질을 통한 단백질 전환입니다. 하루 삼백 그램의 단백질 전환의 원료가 되는 아미노산의 대부분은 간에 위치하며 일부는 혈액 내에서 순환하거나 근육과 세포 내에 존재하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미노산 풀이라고 하죠. 아미노산 풀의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섭취한 단백질을 일단 사용하고 나머지는 인체의 체단백질을 분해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근감소, 즉 근손실이 일어나는 원인이죠. 따라서 근육을 잘 키우려면 아미노산 풀에 원활하게 단백질이 공급되어 균형을 맞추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 여기에는 매우 다양한 영양소와 요인들이 작용하게 됩니다. 즉 단백질만 많이 섭취하게 된다고 해서 아미노산 풀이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은 많은 요인 중 아미노산 풀이 원활하게 가동되면서 체단백, 즉 근육으로부터 단백을 분해하지 않도록 하는 영양 원칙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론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하죠. 특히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의 균형 잡힌 섭취가 중요합니다. 근육량의 감소를 막기 위해서는 권장량 이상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를 하루에 섭취하라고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죠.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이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팔 종이 다 들어가 있지만 식물성 단백질은 종류에 따라 한두 가지 아미노산이 빠져있기 마련입니다. 동물성 단백질로 보충하는 것이 효과적이죠. 또 식물성 단백질에는 미네랄, 섬유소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건강 효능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만 섭취하다 보면 필요 이상의 지방도 섭취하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적정 비율로 맞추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운동할 때 영양 공급이 매우 중요하며 특히 운동 중에는 수분 공급이 중요합니다.
저항운동 시 단백질 섭취뿐만 아니라 에너지 섭취가 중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면 단백질 분해를 통해 근육량이 감소된다고 말씀드렸죠. 운동 전에 수분 보충과 함께 탄수화물 섭취와 단백질 보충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섭취가 필요하죠. 가령 비스켓, 달걀, 우유 같은 간식 섭취가 필요한 것입니다. 운동 중에는 마찬가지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근육의 피로물질이 줄어들고 염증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운동 후에는 수분 공급과 함께 적당량의 단백질을 포함한 식사를 해서 단백질 분해를 억제하고 단백질 합성을 자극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인슐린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것, 즉 복합 탄수화물의 섭취가 중요합니다. 인슐린 기능이 원활하지 않으면 근육에 충분한 글리코겐을 저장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근육의 위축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운동 중에 저장된 당을 에너지원으로 쓰지 못하고 근육에서 꺼내 쓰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현미, 콩과 같은 잡곡밥, 통밀빵, 채소와 과일, 뭐 고구마 등의 섭취가 필요합니다. 단백질만 먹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네 번째, 장기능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유산균의 섭취가 필요한데요. 나이가 들수록 장은 노화되고 유익균이 줄어들게 됩니다. 근육의 에너지원인 당이 들어가려면 장에서 나오는 유익물질, 즉 단쇄지방산이 필요한데요. 단쇄지방산은 유익균, 즉 프로바이오틱스가 식이섬유 또는 올리고당을 이용하여 만든 최종산물입니다. 장, 근육 상호작용이 있죠. 장과 근육은 서로 상호작용한다. 즉 포도당이나 지방산 등의 에너지원을 근육으로 잘 유입시켜서 글리코겐을 저장시키는데 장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이것이 근육의 에너지 통과 기능을 강화시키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장이 노화되면서 유익균이 줄어드는 중년 이후라면 유익균의 섭취가 매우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혈관염증을 낮추는 오메가쓰리의 섭취가 중요합니다. 근육의 양과 기능의 감소 속도를 지연시키며 근육의 단백질 합성 및 대사에 관여하는 것이 오메가쓰리입니다. 특히 오메가쓰리는 항염작용으로 인해서 근육염증 완화와 근감소증 개선에 도움이 되죠. 운동을 하고 우리가 뻐근한 느낌이 있거나 운동 후 피로가 있다면 오메가쓰리로 이것을 풀어주는 것도 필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 중에는 비타민 B와 비타민 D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십이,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제이형 당뇨병 환자에서 이 영양소들의 섭취가 부족했을 경우 근육 감소가 일어났다는 연구가 있기 때문에 반대로 이야기해서 이런 영양소가 잘 공급이 된다면 근육의 감소를 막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비타민 D는 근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는 여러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아미노산 풀은 근육의 식량 창고이자 근육이 자기를 단련시킬 수 있는 운동장입니다. 아미노산 풀이 잘 채워져야 근육도 무럭무럭 자라게 되는 거죠. 오늘 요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워라. 아미노산 풀이 커집니다.
운동하는 동안 영양 공급에 신경을 써라. 근육이 충분하다면 단백질과 복합탄수화물 공급으로 충분하지만 근육이 부족하거나 빠지고 있다면 여섯 가지 영양소를 잘 채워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미노산 풀을 잘 관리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